지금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
아유.
술을 때려 마시고 있습니다.
양주를 먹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
아니 문 열고 들어오는데 냄새가 풀풀 나더라고요.
아,
원래 이 방송의 컨셉이 그래요.
그랬는데 저 나왔을 때는 술을 많이 마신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.
많이는 안, 이제 한 잔 마셨어요. 왜 그래요?
에, 나도 한 잔 줘요.
어, 드세요?
아, 얼마든지.
근데 주시면 먹죠.
저 묘성 장군님
뭐.
조금만. 네.
여기서 술 먹고 이불 덮고 주무시는 거 봤는데?
맞아.
아, 네. 이 방송은 아니지만, 네, 다른 방송에서, 아, 예.
<laughs> 아, 이 방송이 아니었구나.
또 이렇게 우유 토퍼, 또 있었고,
아.
아, 수요일 비상시국.
아,
냉감 이불.
예, 맞아요.
냉감 이불 덮고, 아, 잠이 솔솔 옵니다, 여러분.
수요일. 쇼츠 최강자죠. 우리 김묘성 장군님이 대안뉴스를 거의 쇼츠를 잠식하고 있어요.
쇼츠를 정말 잘 만드세요.
맞아요. 예.
아, 근데 오기 전에 박영식 앵커가 묘장관에게 도전하겠다고.
PD님들이, 예. 도전하겠다고?
네.
들어와, 들어와.
이렇게 가짜뉴스가 만들어지는군요.
<laughs> 들어와, 들어와.
묘성 장군의 쇼츠 조회수가 너무 높다라고밖에 얘기를 안 했습니다. 내 쇼츠는 너무 조회수가 적게 나왔다. 이 얘기밖에 하지 않았습니다.
그 얘기가 그 얘기지 뭐. 한번 붙어보자.
너무, 너무 높으니 신경 쓰인다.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
뭐 그런 거죠.
아니, 내가 언제 그랬어요?
거슬린다.
프레임, 프레임.
김효성 너 싫다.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약간 이렇게 약간 우회로를 택하신 것 같은데요.
제 양지열 선배님이 어느 언론사, 예, 알겠습니다. 여기 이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cheers.
Cheers, 예, cheers.
예.
아.